성경 속 살인들과 살인의 의미. 너는 살인하지 말지니라. 출애굽기 20장 13절. 성경에 기록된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은 하나님께서 주시기 이전에 이미 인간이라면 누구나 양심에 기록된 법이라고 할 수 있다. 아담의 타락과 함께 그의 아들 카인은 첫 번째 살인자가 되었다. 창세기 4장 8절. 그 이후 성경에 기록된 인간들의 발자취를 보면 직접 살인과 간접 살인 등 각종 살인 사건들로 가득하다. 사람의 피를 흘리는 사람은 사람에 의해서 자기의 피도 흘려지게 되리니 이는 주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라. 창세기 9장 6절. 살인도 살인 나름인지라 하나님께서는 그 동기들을 가려서 처벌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살인자를 위한 도피처로 지정하여 그가 그리로 도피케 할 것이니 그들에게 너희는 42 성읍들을 더 줄 것이니라. 민수기 35장 6절. 이 세상에 존재하는 살인의 종류는 의외로 많다. 누군가가 자신을 죽여달라고 부탁해서 죽이는 촉탁살인, 전쟁으로 인한 살인, 범죄자에 대한 사형 등 여러 형태의 살인이 있는 것이다. 방법이야 어찌 되었건 한 사람의 생명이 죽는 것은 마찬가지이다. 하지만 그 죽음의 성격에는 많은 차이가 있고 그것이 죄가 되는지 아니면 정당한 것인지도 가름해야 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살인으로 재판에 넘겨져 치열한 법적 공방을 벌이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살인자에 대한 반응도 다양하게 나타난다. 뿐만 아니라 직접적인 살인이 아니지만 형제를 미워하는 영적인 살인도 존재한다. 요한일서 3장 15절. 흔히 말하는 인격살인도 무시 못할 만큼 파장이 크다. 그리하여 세상에서는 세상 사람들의 관점에서 재판을 하지만 성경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방법은 명백하다.
물론 인권은 대단히 소중한 것이지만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는 용납되는 살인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살인이 있음을 보게 된다. 출애굽의 영적 리더 모세는 살인자였다. 출애굽기 2장 12절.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을 받았다. 신명기 7장 2절. 이 세상의 사형제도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것이다.